이렇게 애써주신 이준호 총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센터장님, 여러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 오늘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한번 돌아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그러니까 판교와 같은 신도심에서 이렇게 창업이나 창업 생태 공간을 만드는 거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계속 계획이 되고 있어요. 2, 3판교까지, 그다음 위례와 연결되는 이런 계획까지 돼 있는데 저희들이 가장 큰 고민이 원도심에서 역시 또 다른 색깔의 그런 붐을 일으키는 게 가능할 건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가천대가 과감하게 도전을 해주셨고 컨셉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남시도 같이 협업을 하는 걸로 1차 지금 이제 저희가 4억 5천을 일단 지원을 하고 그 다음 계획들을 같이 짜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게 시발이 돼서 저희가 지금 노후산단이라고 불려진 하이테크밸리, 거기도 지금 저희가 작은 메이커 스페이스를 하나는 LH하고 협력해서 또 하나는 저희 성남시만의 힘으로 만들고 있고요. 현재 하이테크밸리가 저희가 성남시가 국비로 가져온 게 한 222억 정도 되고, 그다음에 LH하고 또 협업하는 게 하나 2천억 넘는 돈을 투자해서 거기를 또 재생시키는 이런 것과 연관이 된다면 아마 세계적으로 드물게 원도심에서 또 이런 물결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새로운 자부심을 갖는 그런 좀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도 가천대의 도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말씀하셨지만 실리콘밸리 스탠포드 같은 역할을 하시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저희도 지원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판교 같은 신도시 특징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K방역을 넘어서서 K 스마트, K 실리콘밸리가 만들어지는 건 너무 당연한 것 같고, 원도심에서도 그런 좀 기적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학생들과 시민들과 그리고 우리 소중한 사람들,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기회를 행운으로 바꿔내는 일에 저도 가천대하고 정말 손잡고 열심히 해보겠고요. 오늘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투어를 같이 해보고, 특히 우리 의장님 그 예산을 통과시켜 주셨어요. <laughs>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새로운 기적이 일어날 것 같은 아주 좋은 예감을 가지고 오늘 여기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실현이 되겠군요.
네. 저희 이 메이커 스페이스는 기자재나 공간도 중요하지만 지금 앞에 계신 것처럼 전문가를 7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이렇게 오고 그러면 아주 세심하게 인허가에 관한 문제나 이런 것들도 다 컨설팅을 해드리고 지원을 해드리고 또 설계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되어 있습니다.
다 설계가 지원이 되겠군요. 알겠습니다.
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런 기자재는 이제 울템 소재라고 해서 사람 몸에 들어가도 되는 이제 뼈의 보철 시설 같은 거를 3D 프린터로 뽑을 수 있는 예, 그런 첨단 기자재로 되어 있습니다.
아, 뽑을 수 있는 거군요.
음.
오, 저거 신기하네. 아, 요즘에 다 저렇게 하는구나. 아, 또 이거.
예, 그래서 드실 수 있는 젤리로 바다를 만들고 독도 모양의 초콜릿을 아까 3D 프린터 같은
<laughs> 우와.
이제 저거 초콜릿.
몰드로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들이
아, 이렇게 하는구나.
아,
독도 초콜릿을 만들어서 예,
어, 음.
젤리 초콜릿이군요.
네.
<laughs>
야, 신기하다.
그래서 이게 지금 다 보시는 것들은요, 전부 다 이 메이커스 안에서 만들어지고 개발이 되는 것들이거든요.
어, 음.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여기
그래서 저렇게 해서 이제 붙이고 하면은
재밌는
독도 나오니까
이제 상표도 만들고 브랜드도
아이디어네요.
상표 응.
하겠습니다.
아, 독도 초콜릿이 나오는군요.
<laughs> 오, 금방 나왔다.
이야, 이야.
<laughs> 어.
아, 그래서, 아, 여기다 그냥 신기하다.
지금 젊은이들이 대단해요.
네, 그러네요.
그거 몰드하는 거 옆에서 보실 수 있어요.
대단.
3D 프린트 되는 거 진공 성형 같은 것도.
아, 그렇구나. 아, 이렇게 딱 독도 모양으로 하네요.
거의.
신기하다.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이거는 아이디어가 좋네요.
네.